자, 오늘은 오월 십일일입니다. 아, 여기 고추밭 이제 Y자 유형 작업하는 방법, 제가 오늘 이거 먼저 Y자 유형 받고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. 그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. 어, 하우스, 여기 하우스 아닙니다. 하우스 아니라서 Y자 유형하고요. 노지도 이제 Y자 유형하면 좋은데 문제가 뭐냐면은 이 Y자 유형하면은 진짜 고추가 엄청나게 많이 달립니다. 근데 문제가 태풍이 오면요, 이게 너무 많이 달려가지고 가지가 다 부러져요. 만약에 그 방안을 모색할 수 있으면은 어, 노지도 Y자 유형하세요. 저는 노지는 그냥 일자로 합니다. Y자 유형을 했더니 너무 많이 달려가지고 다 부러져서 감당이 안 돼요. 그래서 이제 하우스 안에만 이제 Y자 유형하고요. 자, Y자 유형을 하는 요령은, 저는 여기 이제 터널을 했잖아요. 터널을 했기 때문에 이게 어, 활대가 다 있어요. 활대가 없는 경우도 똑같습니다. 활대가 없는 경우도 똑같으니까, 자, 우선은 여기 맨 앞쪽이랑 맨 끝쪽은 이 튼튼한 이 하우스 파이프를 이용해 가지고 우선 이 삼각형으로 박아 주세요. 이렇게. 이게 먼저 기둥이 두 개가 서야 됩니다. 맨 앞이랑 맨 끝은, 여기 맨 앞이랑 맨 끝은 이게 Y자 유형으로 해가지고 반드시 이걸 해서 잡아줘야 돼요. 안 그러면은 힘이 딸려 가지고 안 됩니다. 그래서 하우스 안도 이렇게 이제 Y자 유형으로 해서 할 때에는 맨 앞이랑 맨 뒤는 이렇게 이제 말뚝 세 개를 해서 삼각형으로 이렇게 박아 주셔야 돼요. 저 끝에도 마찬가지고. 그리고 어, 나머지는 이렇게 이제 이거 어, 고추 말뚝을 쓰더라도 십 미터 단위로는 다시 또 어, 십 미터 단위로는 이 파이프를 하나씩 박아 주셔야 됩니다. 십 미터 단위로 저는 이제 하나씩 박아 줬고요. 어, 파이프가 여유가 있으면은 많이 박을 수 있는데, 어, 파이프가 여유가 없어요. 노지에 이제 이, 이거 이십오 밀리미터짜리를 주로 박아야 되기 때문에. 그래서 이렇게 하고, 맨 아래줄은 우리가 제가 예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속줄을 띄워 놨잖아요. 이거는 첫 번째 고추를, 어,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첫 번째 고추 잡아주고요. 그리고 이제 그 위에, 어, 첫 번째 이 줄을 띄워요. 첫 번째 줄 띄우고, 이게 첫 번째 줄입니다. 첫 번째. 그 다음에 그 위에 이십 센티미터 위에 두 번째, 그리고 사-, 그 위에 이십 센티미터 위에 세 번째 이렇게 줄까지 띄워요. 양쪽으로 이렇게 다 해주는 겁니다. 이쪽이랑 양쪽으로 이렇게 띄워주고요. 이게 무슨 역할을 하냐면은, 이게 이제 안쪽에 이게 잡히잖아요. 이게 첫 번째 맨 아래쪽에 있는 것이 얘네들이 올라오면은 얘네들을 옆으로 잡아주는 역할을 해요. 그리고 저는 이제 여기다가, 어, 오이망을 칠 겁니다. 오이망을 쳐가지고 얘네들은 안쪽에서 잡아주는 역할을 해요. 그래서 오이망을 쳐버리면은 이 안쪽에 속줄을 띄우기가 힘들어 가지고 이 속줄을 이렇게 세 개를 띄워 놓습니다. 이렇게 어, 오이망을 쳐버리면은 이제 그 안쪽으로 속줄 띄우기 힘들어요. 그리고 만약에 여유가 되시면은 이건 내 이거를 지금 저는 삼 단을 했잖아요. 보시면은 삼 단까지 이렇게 해놨습니다. 여기 일 단, 그 다음에 여기 이십 센티미터 위에 이 단, 그 다음에 다시 이십 센티미터 위에 삼 단. 여유가 되면은 사 단까지 띄워 놓으시면 돼요. 그러면 안에서 잡아주고요. 바깥쪽은 이제 그 오이망 치고 난 뒤에 옆에서 잡아주면 됩니다. 그래서 반드시 속줄을 이렇게 최소한 삼 단까지는 띄워줘야 됩니다. 띄워주고 난 뒤에 어, 해야 돼요. 그래서 우선은 제가 이제 이렇게 Y자로 다 벌려놓고 작업을 했습니다. 이렇게 가운데 지주대 받고요. 어, 물론 지금 원래는 여기 아래쪽에도 이거 잡아줘야 돼요. 잡아줘야 되는데 어, 작년까지는 그냥 잡아줬는데 올해는 안 잡아주고 그냥 이대로 놓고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. 대신에 얘, 얘랑 저쪽 끝이랑 이거 두 개를 잡아줘야 돼요. 다시. 그래 양쪽으로 안 벌어지게. 그래서 어, 그거는 이제 조금 이따가 하고요. 그래서 우선 이렇게 해가지고 우선 안에 속줄을 이렇게 세 개를 안쪽으로 띄워야 됩니다. 반드시 이 가운데 말뚝이랑 밖에 말뚝 사이로, 이 사이로 줄을 띄워 놔야 돼요. 세 개를. 그래 첫 번째 올라오는 것을 잡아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. 이게 지금 이제 제가 어, 이 겨순을 제거했더니 올라오는 속도가 상당히 빨라요. 위에까지 벌써 여기 다 올라옵니다. 벌써 여기 이제 끝이 위에까지 올라와요. 이거 어, 한 일, 이 일이면은 여기 위에 다, 다 씁니다. 그래서 어, 미리 빨리빨리 작업을 해야 돼요, 이제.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우선은 작업을 하고요. 그래서 이, 이 작업을 해야 Y, 이게 Y자 유형으로 하는 건데, 만약에 Y자형 그 지주대도 있습니다. 그것도 많이 팔아요. 근데 이제 또 그것까지 장만하려면은 계속해서 인건비 돈만 투자가 되는 거지 자재값만 들고, 그래서 있는 것을 활용을 하는 겁니다. 자기 이제 방식대로 어 만약에 뭐 백주가 안 되면은 그런 거 사가지고 하시면은 편합니다. 이렇게 하는 것보다 바로 그 Y자형 말뚝을 팔아요. 그럼 꽂기만 하면 되니까. 근데 그렇지 않으면은 이렇게 작업하셔도 됩니다. 이렇게 이제 어, 고추 말뚝을 이용해 가지고 이 고추 말뚝 이용해서 해도 되고요. 더 여유가 되면은 파이프가 좋습니다. 이런 이제 이십오 밀리미터 파이프, 이런 파이프 있으면은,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그 이 파이프가 여유가 없기 때문에 이거 다 박을 수가 없어요. 노지에도 또 다 박아야 되기 때문에. 그래서 여기는 십 미터 단위로만 말뚝을 박아 놨습니다. 이 하나 말뚝씩은 이렇게 십 미터 단위로만 박아 놓고요. 나머지는 그냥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작업은 끝났습니다. 여기 이제 이렇게 삼 단으로 띄워놨어요. 여기 일 단, 여기 이 단, 여기 삼 단, 이렇게 해가지고 띄워놓고, 이제 이 고추들이 위로 올라오면은, 어, 이 방아다리를, 방아다리가 더 길어야 되겠죠. 길면 옆으로 조금씩 벌려줍니다. 그래서 얘는 이제 안쪽에 잡아주는 거고요. 나중에, 어, 여기 오이망을 설치하고 난 뒤에 바깥쪽에 다시 줄을 한 번 더 이렇게 이 단수에 맞게, 그때는 이제 이 고추가 자라는 속도에 따라서 하나씩 치면 됩니다. 그때는 쭉 그냥 치면 되니까 그거는 어렵지 않고요. 이제 나머지는 이 고추들 자라기만 하면 됩니다. 아, 일단 준비는 여기까지 끝났고, 조금 이제 다음에 다시 오이망을 칠 수 있도록 할게요. 그래서 오이망은 저는 여기 위에 이제 하우스 안이라서 위에다가 매달면 돼요. 매달아 놓고 잡아줘야 됩니다. 그 작업은 나중에 다시 할 때 다시 말씀드리고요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고추 잘 키우시길 바랄게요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